저번 시간 라인 드로잉을 그리고 타임랩스로 저장하기 잘 해보셨나요? 오늘은 프로크리에이트 그리기 가이드를 이용해 내 얼굴을 좌우대칭에 맞게 그려보겠습니다. 먼저 패들렛으로 들어가 얼굴을 그려요 도안 옆 점 3개를 눌러주세요. 첨부 파일을 다운로드한 후 프로크리에이트를 엽니다. 오른쪽 상단 가져오기를 클릭하면 최근 항목에 방금 다운로드한 파일이 보이실 거예요. 이제 대칭 설정을 해볼 건데요. 동작 클릭, 캔버스 클릭, 그리기 가이드를 활성화시킨 상태에서 그리기 가이드 편집을 눌러보시면 아랫부분에 팝업이 뜨는데요. 대칭을 클릭하고 옵션에서 수직을 체크하면 준비가 끝났어요. 이제 해당 레이어에 그리기 도우미 체크 표시를 눌러주시면 좌우대칭을 그릴 수 있고, 대칭을 해제하고 싶다면 그리기 도우미 표시를 비활성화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대칭 기능을 활성화하고 해제하면서 색칠을 하고 그림자도 넣어보겠습니다. 완성했으면 동작 아이콘을 눌러 공유, PNG 클릭, 이미지 저장을 눌러주세요. 저장된 그림은 사진 앱 최근 저장된 항목에서 확인하실 수 있어요. 우리 반 패들렛으로 들어가 제출하면 미션 완료!